대천고등학교. 서해안의 명문 고등학교죠. 진정한 엘리트 양성을 목표로 하는 학교에선 과연 어떤 일들이 일어날까요? 오늘은 대천고등학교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아마 대천고등학교에 처음 들어갔을 때 가장 눈에 띄는 시설인 풋살 경기장과 농구 경기장이 혈기왕성한 청소년들에게 있어서는 가장 큰 자랑거리가 아닐까 싶어요. 인조잔디에서 이루어지는 풋살 경기와 농구장에서 이루어지는 농구 경기가 체육대회에서는 항상 빼놓을 수 없는 빅 이벤트거든요. 동네 경기장보다도 깨끗하고 깔끔한 시설들로 이루어져 있는 이런 운동시설들도 대천고등학교의 자랑거리라고 생각해요. 대천고등학교가 인문계 고등학교라는 인식이 강해서 공부를 위한 시설들만 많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대천고등학교는 공부의 능률을 높이고 학생들의 스트레스 해소를 위한 지원에도 많은 관심을 두고 있답니다. 다양한 보드게임을 즐길 수 있는 보드게임 공간과 당구 포켓볼을 즐길 수 있는 당구 공간, 그 옆에 탁구를 즐길 수 있는 탁구 공간까지 이러한 것들을 즐기다 보면 점심시간이 매우 짧게 느껴지죠. 그리고 저는 가끔 편한 자세로 휴식을 취하고 싶을 때면 홈베이스라는 공간을 찾아갑니다. 최근에 새로 구성된 공간인 홈베이스는 학년별로 층을 다르게 두고 있어 다른 학년의 간섭을 받지 않고 편하게 휴식을 취할 수 있어요. 또 교실보다 좀 더 편안한 환경에서 친구들과 함께 모의고사도 풀고 수행평가도 준비할 수 있어서 좋아요.
저는 대천고등학교를 다니면서 스스로 공부하는 법을 많이 깨달은 것 같아요. 사실 중학교 때까지만 해도 저는 다른 친구들처럼 학원에 엄청나게 의존하던 학생이었는데요. 하지만 고등학교 공부는 중학교 공부에 비해 학습의 양이나 난이도가 차원이 달랐어요. 그래서 학원에만 의존하다 보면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없을 거라고 생각하기 시작했어요. 그때부터 이제 학교를 믿고 다양한 학습 프로그램에 열심히 참여해 보기로 결심했어요. 대표적으로 야간 자율학습에 참여해서 옆에서 열심히 공부하는 친구들에게 힘을 받고 또 배우면서 제가 모르는 문제는 어떻게 해결해야 하는지 스스로 좀 터득을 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이 공부하는 습관이 앞으로 긍정적인 결과의 발판이 되어줄 거라 생각하며, 그래서 이 점이 대천고등학교에서 제가 가장 성장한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학업적인 능력뿐만 아니라 활기찬 학교 분위기 속에서 유쾌한 친구들과 소통하고 마음을 맞추며 인간으로서의 나 자신 또한 학업적인 능력 못지않게 엄청난 발전을 이뤄냈다 생각합니다.
대천고등학교에 들어오면 많은 과학 동아리가 있어요. 그 동아리에서는 아두이노 코딩을 활용한 하늘을 나는 드론을 제작하기도 하고 교과서 속에서 실험을 직접 증명해내기도 한답니다. 또 우리는 내년에 VR 체험룸이라는 걸 만들게 돼요. VR 체험룸은 가상현실을 직접 체험할 수도 있게 됩니다. 또한 대청고에선 학습 튜터와 데이 튜터라는 프로그램을 진행하는데, 이 프로그램은 학교 선생님과의 1대1 지도 혹은 친구들과 하는 멘토 멘티 같은 소그룹 활동 등을 형성하여 교과 활동 및 진로 활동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대청고는 진로를 정해주는 것보다 학생이 스스로가 진로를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고 함께 고민하며 학생들의 꿈을 지원하는 열정적인 선생님들이 많이 계십니다. 꿈을 찾아 큰 별이 되고자 하는 우리 학생, 대청고등학교에서 만나도록 기원하겠습니다.
정진. 열심히 나아가라. 오늘도 대천고등학교는 이렇게 정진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이야기가 되길 바라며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대천고등학교에서.